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예수님이 오기 전에 구약시대 때 사람들은 그러면 구원을 받았을까? 그리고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대요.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그 이름을 믿는 자들만 구원을 받는. 그럼 구약시대 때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답을 제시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구약시대 때 사람들도요, 율법을 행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앞절에도 나오지만 아브라함 때는 하나님께서 아직 아브라함에게 율법을 주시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됐냐 하면 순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믿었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자기에게 아들을 주실 것을 믿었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여러 번 흔들긴 했지만 결국 그가 하나님이 주실 걸 믿었고 그 아들 이삭을 바칠 때 그의 믿음이 완벽하게, 물론 야고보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을 행위라고 얘기를 했지만 엄격한 의미에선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살리실 거라는 믿음. 왜냐하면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네 자손이 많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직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는 이삭이 결혼을 해서 아들을 놓은 상태가 아니에요. 지금 이삭이 죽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것을 와, 어떻게 아들을 바칠 수 있지? 역시 아브라함도 다 자기 계산이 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확실히 믿었어요. 하나님은 내 아들 이삭을 통해서 반드시 후손을 세우실 것이다. 그러면 내가 죽여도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살리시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을 준비하셨다는 생각을 확실히 갖고 그 믿음이 확실히. 그래서 칼도 빼는 거예요. 하나님 나 죽입니다 진짜. 근데 저는 믿어요. 내가 죽여도 살릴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에요. 믿음.
성도의 모든 행위가, 와, 저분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어떤 저런 삶을 살 수 있지? 거기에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믿음이어야 돼. 목사가 성도들이 어떻게 목사님 저렇게 목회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근데 제 마음속에 그래야 교회가 부흥하고 그래야 뭐가 되고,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꽝이에요. 성경대로 얘기하면 이미 그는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저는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는 사람이니까 믿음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 때 사람들도 다윗도 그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을 믿어요. 다윗처럼 율법을 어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살인했죠? 남의 아내를 범했죠? 거기다 거짓말하죠? 네. 지옥도 제일 구렁텅이 구렁텅이 구렁텅이의 지옥에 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봐요. 메시아를 바라봐요. 그걸 믿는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때 사람들에게도 계속해서 믿음을 강조하세요. 그래서 그 믿음대로 순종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 믿음대로 순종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계속해서 믿음의 계보에 그들의 이름을 올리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무슨 복을 받았습니까? 사람들이 생각해요. 오, 아브라함이 창세기 보니까 거부가 됐더라고요. 여러분, 그 당시 아브라함보다 더 큰 거부도 있었어요. 욥도 아브라함 동시대 사람이거든요. 뭐 똑같이 살았다는지 그런 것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같은 시대 사람이에요. 욥도 부자였어요. 그 당시에 아브라함의 아내를 빼앗아갈 만큼 힘 있는 왕도 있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복은 물질의 복이 아니에요. 역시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갔더니만 자식이 복을 받고 돈 복 받고 하는 것마다 잘 되고, 와, 그런 복을 받았네. 여러분, 그런 복은 예수 안 믿어도 세상에 널려 있잖아요. 그런 간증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동창회 가면 그런 간증 많이 듣지 않습니까? 옛날 친구들 만나면 그런 간증 듣지 않아요? 아, 나 요번에 대박 났잖아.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계속 그런 간증만 하려고 그래요. 오늘 말씀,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복. 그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성경이 약속한 복은 다 받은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조상이 되어, 삭개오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은 믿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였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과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다는 얘기는 아브라함과 똑같은 복을 받는, 내 아들이 됐다, 내 딸이 됐다라는 말은 나와 똑같은 성씨를 갖는 것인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졌다는 얘기는 아브라함과 똑같은 복을 받는데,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물질의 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가는 것마다 잘 되는 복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 믿음의 계보에 그의 이름을 올리잖아요. 그 복을 받은. 성경은 이미 끝났지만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여전히 우리를 위한 기록이 있다고. 물론 그것은 비유적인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기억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렇게 끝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거기에 또 우리의 이름도 있는 거예요. 라합의 이름이 있듯이 우리의 이름이 있고요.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똑같은 믿음, 아브라함과 똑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러면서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 율법 자체가 저주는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율법을 지킬 수 없어서 이게 우리에게 저주가 되는 거예요. 율법이 아주 쉬우면 누구나 숨 쉬듯이 율법을 지킬 수 있으면 우린 율법으로 천국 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숨 쉬듯이 죄를 져요. 눈만 뜨면 죄를 져요. 입만 열면 죄를 져요. 그것은 모두가 다 똑같아요. 아브라함도 똑같고 다윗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다고요. 이 얘기는 착한 사람은 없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죄성이 없는 사람은 없나니 이런 뜻이에요. 성격으로 따지면 모든 사람은 죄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교만도 있고요, 음란도 있고요, 욕심도 있고요, 뭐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우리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죄가 밖에 있으면 안 나가면 죄 안 짓죠. 죄가 나에게 없고 죄라는 게 온통 세상에만 있어. 그럼 방문 꼭꼭 잠그고 집에만 있으면 우리 죄 안 질 거 아니에요. 죄가 밖에만 있으면 예배당에 와서 예배만 드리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여기 안에서도 죄 짓잖아요. 여기 안에서도 미워하고, 여기 안에서도 시기하고, 여기 안에서 못 감당해내고 그렇다니까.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말은 저주 아래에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 이 말은 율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틀림없이 맞아요. 신명기서를 보면 끊임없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지켜라, 율법을 지켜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신명기 지나서 여호수아에 가도 율법을 다 못 지키고 사사기에 가면 율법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어. 솔로몬 왕을 보세요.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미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시대 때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고 다윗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그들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 그래서 믿음장 봐보세요. 거기 보면 다 나와 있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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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아벨도 행위로 제사를 잘 드려서 하나님의 그 믿음의 계보에 있는 게 아니라 아벨도 하나님이 계신 걸 믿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 얘기가 아벨 얘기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 몇 번 들었지만 저는 어릴 때 그런 설교 많이 들었습니다. 에서는 제사 드릴 때 아유 진짜 아까워 죽겠네 그러면서 대충대충 이렇게 막 끌어모아서 하나님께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대요.
저기 그 가인은. 아벨은 그냥 양 중에 어떤 양이 제일 좋은 양이지 막 고르고 고르고 막 제일 토실토실하고 잘생기고 예쁜 양을 딱 골라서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 받으셨대요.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드릴 때는 제일 좋은 거로 드려야 하나님 받으십니다. 저 그런 설교 엄청 많이 들었어요. 삐 틀렸어요. 믿음으로 드려야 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드렸으니까 당연히 아벨이 좋은 걸 드렸겠죠. 그리고 가인은 어쩌면 하나님이 뭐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모르겠고 그런 마음으로 드렸으면 좀 정성이 좀 덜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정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성으로 따지면 아침마다 새벽마다 우리 옛날 어머님들 말이죠. 그 정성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제가 그 무속인이었다 예수 믿는 분을 봤는데 이분이 예수를 믿고 나도 그렇게 부지런해요. 새벽만 되면 정한수를 뜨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게 몸에 배갖고 그렇게 된대요. 그리고 밤새 기도하는 게 옛날 그 무속인일 때도 밤새 기도했는데 똑같이 밤새 툭하면 철야해요. 하나님한테 하는 거죠. 좋은 거지, 좋은 거. 근데 그게 평생 몸이 밴 거야. 그러니까 우상 섬기는 사람들도 그렇게 부지런한데. 근데 우리는 그런 정성으로 구원받고 정성으로 하나님께 기쁨 되는 게 아니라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니까 그 다음엔 정성도 되는 거죠. 믿음인데 난 막 한다? 그것도 말도 안 돼. 제가요, 가끔 그런 꿈을 꿔요. 새벽 예배가 이미 시간을 딱 보니까 시간이 지난 거야. 그래서 막 달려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려 딱 보니까 팬티만 입고 있는 꿈에. 와, 그러면 그 꿈속에서도 너무 창피하고 죽을 것 같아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 내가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믿으면 성도들만 앞에 있어도 우리가 이렇게 좀 복장을 똑바로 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있으면 더 정성을 드리겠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성이 아니라 믿음이라고요. 아멘. 그래서 오늘 율법이 우리에게 저주는 아닌데 율법으로 구원받겠다고 딱 마음 먹은 순간 율법은 우리에게 저주라고. 왜냐하면 절대 구원을 못 받게 하니까.
율법은 우리에게 이거 지키면 참 좋아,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너희들이 믿고 난 다음에 율법을 지켜. 믿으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말씀대로 사는 건 너무 좋은데, 근데 그 율법 앞에 푯말을 구원이라고 딱 붙인 순간 그 길은 저주의 길인 거예요. 율법 앞에는 무슨 표지판이 있어야 되냐 하면 이 길은 성도다운 삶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표지판이 붙어 있으면 율법도 우리에게는 은혜고 복이에요. 근데 이 율법 앞에 구원이라고 써 있으면 그 길은 절대 구원으로 닿지 않는 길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율법으로 달려가다가 결국 뭐라고 얘기해요? 이 길이 아닌가 보다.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참길을 찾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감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율법의 저주에서 끊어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말씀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에 받은 자다. 이 말은 나무에 달려 죽는 사람, 나무에 달리는 형벌을 받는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스스로 저주받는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건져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 우리가 갖고 사는 거예요. 믿음 다음에 율법이에요. 믿음 다음에 계명이고요. 믿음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때는 감사함으로 지키는 거죠. 두려움으로 하지. 그래서 사랑에 뭐가 없다고요? 두려움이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말씀을 지키면서 못 지키면 어떡하지? 막 두려운 게 아니에요. 사랑해서 하는 거니까. 사랑해서 하는 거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아니면 사랑하는 누구를 위해서 뭘 막 할 때 아, 못하면 어떡하지? 막 두렵고 그렇지 않아요. 좀 못해도 즐거운 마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과 똑같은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게 됐고요. 그 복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 저주의 그 나무 위에서 죽으심으로 율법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살려내셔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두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고난주간 그 십자가의 사랑 더 많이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다 끊어내시고 의심과 염려 다 잘라내시고요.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으로 더 감격하고 감격하는 복된 고난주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